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뚫고 싶니? 절대 안 뚫리지. 으차. 이 정도면은 싸워볼 만한데? 그렇지. 요런 느낌. 항상 말하지만 Q만 잘 맞추면 상성 따위 없다. 뽀삐가 내려갔는데 흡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. 아! 합이 안 맞았는데? 아, 좀 아쉽네. 아, 나 그냥 나만 들어갈 걸 그랬나? 띠용! 그렇지. 근데 이거 아칼리가 문제인데? 아칼리 뛰었어. 뭐야 이거. 미안해. 못 보고 있었다. 둘 다 침묵. 아, airborne 픽. 아, 너무 아쉬운데? 제드야 해줘. 그가 왔어. 아, 그렇지. 오케이, 풀. 좋아 좋아 좋아. 둘 다 침묵. 나이스. 일로 와. 잠깐만. 징크스가 문제인데? 나이스! 나이스. 살아. 아, 보인다 여기 시야. 어? 아, 너 궁이 없구나. 궁 끌었다. 잠깐만, 이거 아타칸 먹어야 되는데? 먹었어 일단. 둘 다 침묵. 이거 아, 뭐야. 부활이네? 부활 아타칸이었구나. 아, 죽었다 이거. 잠깐만. 아, 까비. 일단 천천히 뽀삐 녹여볼까? 아, 나 날아간다. 피할 수가 없어. 아니, 나 텔 타야겠다 여기다가. 오, 나이스 제드.
야소 살려. 그렇지. 아, 한타 너무 좋아요. 아칼리 조심. 일단 뽀삐 먹어. 그렇지. 뭐야 이거. 나 mana가 하나? 아무것도 없네. 야미. 침묵. 아, 잠깐만. 뽀삐한테 침묵이 안 들어갔네.
적을 처치.
잘 날렸다 이건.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맞아?
포탑을
토스? 어? 빠르게 했었어야 되는데. 야미. 침묵. 미안해. <laughs> 아니 이거 막아줄라 그랬는데 몸이 크니까 이게 범위도 아우. 마음만 받아줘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 이거 말랐으면. 쿵쾅. 야미. 어디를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
쟤들 보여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띠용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까비. 이가 안 눌렸다. 침묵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제제이. 가는 중. 아, 근데 이거 라인 포기하고 가는 건데 이러면? 뭐야 저거는. 아, 게임 좀 어지럽네 이거. 먹어. 일단은 레드 우리가 챙겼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너무 안 좋다.
잠깐만. <laughs> 큰일 났다. 얘 어떻게 2렙 찍고 있냐? 잠깐만, 버그인가? 아 맞다, 나 2렙이지. 와, 딜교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. 그냥 같이 죽어야겠다 이거. 어? 오, 나이스! 와, 같이 죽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다행이다. 사일이 실수했어. 아! 제발 잡아야 돼 이거는. Q 없어? Q 없어? 오우, 더블 킬.
제압되었습니다.
깜짝아.
적이 학살
일단 뒤에 사일러스 마크 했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야. 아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너무한데?